오픈 영상 받고 자막 수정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최인규 선수 열한 시 쪽에 빨강 색깔 인규 아이디 쓰고 있는 최인규 선수가 열한 시 빨강 색깔 토스고, 그에 반면 다섯 시 쪽에는 HaHa 아이디 쓰고 있는 김호 선수가 다섯 시 쪽 파랑 색깔 테란으로 현재 위치되어 있습니다. 과연 김호 선수가, 그렇죠, 이 민스트럴 이 일 대일 맵이다 보니까 이 테란들이 조금 까다로워하긴 합니다. 이 맵 자체를. 왜냐면 테란들이 일 대일 맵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렇죠. 바로 가스러시 들어가죠. 그렇죠. 바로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김호 선수가 여기서부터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거예요. 아, 일 대일 맵이기 때문에 이 게임을, 그렇죠, 스트레스 받으면서 게임을 시작할 수밖에 없어요. 버텨야 돼요, 테란들은. 결국에는 테란들은 존버가 성공을 해야 됩니다. 이러면서 세대 교체해주고, 그렇죠, 임무 분담제 바로 해줍니다. 아, 이러면서 지금, 그렇죠, 가스통은 완성이 됐고, 김호 선수 같은 경우는 두 번째 서플 박아주면서 일단 정찰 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에 반면에 최인규 선수는 가스통 안 올리면서 게이트 더블 해주고 있습니다. 게이트 더블로 출발을 하는 모습. 그렇죠. 야, 최인규 선수가 가스 두 번, 미네랄 한 번, 그럼 가스 십육 원, 그리고 미네랄 팔 원을 들고 가면서 거의 뭐 도둑놈 새끼 마냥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렇죠. 또다시 미네랄을 가져가면서 십육 원입니다. 둘 다. 그래서 마인, 마린, 뚱! 한 대, 아, 못 때립니다. 이러면서 지금 김호 선수도 최인규 선수한테 가스러시를 해줍니다. 너만 가스러시를 하냐? 나도 한다. 약간 그렇게 게임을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나도 하겠다. 약간 그런 마인드예요 지금. 나도 가스러시를 하겠다라는 모습이고요. 이러면서 가스통을 두두두두두두두 두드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러면서 지금 가스통 지어주고 있고, 이거 지-, 일단은 그러면 최인규 선수 같은 경우는 마당을 바로 먹어줍니다. 마당을 먹어주는 모습이고, 마린 네 마리, 그러면서 뒤쪽에 숨어있는 질럿과 프로브 한 마리입니다. 일단 프로브 한 마리 커트. 이러면서 질럿, 질럿 컨트롤, 질럿 컨트롤, 질럿 컨트롤. 한 마리도 안 잡혀요. 김호, 김호 딱, 김호 딱따구리, 김호 딱따구리. 한 마리도 안 잡힙니다. 김호 딱따구리. 이러면서 지금 포토를 짓겠다. 포지를 지어줬죠. 지하 에스씨비 나가는데요. 나가는데요. 중요한 거는 포토거든요. 근데 포토 박습니다. 잠깐만요. 포토 박아요. 김호 딱 화났습니다 지금. 아, 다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다시 들어가. <laughs> 어, 다시 들어가. 어, 이거, 어, 이거 기습 책정 실패.
아, 일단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어, 다시 들어가. 아, 마린이 개피예요. 근데 마린이 개피다 보니까 마린이 그냥 죽어요. 김호딱. 큰일 났습니다 이거. 그렇죠. 김호딱. 이러면서 근데 포토는 완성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zealot까지 나왔고 막혔습니다. 아, 에스씨브이 그냥 들어가, 바로 들어갔습니다. 말 잘 들어요 지금 김호. 벙커는 취소했고요. 이러면서 여기서 마린 컨트롤 또 해줍니다. 마린 컨트롤, 깐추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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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킨추롤. 뒤쪽에 마린들, 마린들이 이러면서 마린들이, 마린들이, 마린들이 그래도 막아냅니다. 그러면서 마당 먹어주고 팩토리 올라가고요. 그에 반면에 최인규 선수 같은 경우도 코어는 올라갔는데 아, 가스가 느리긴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렇죠. 가스가 느리긴 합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러면서 마당에서 이제야 파고 있죠. 왜냐면 가스가 많이 없다 보니까 일단 마당에서 파고는 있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김호 선수가 벙커를 봐가지고 있고 투팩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단 포토 하나. 그러면서 게이트를 사 게이트까지 늘립니다. 최인규. 야, 최인규 선수가 사 게이트까지 늘려줍니다. 그렇죠. 이거는 테란이 한번 압박을 올 거라고 예상을 해가지고 한번 병력을 잡아먹겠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사 게이트를 늘린 것 같죠 지금. 이러면서 지금 probe도 지금 잘 찍어주고 있는 모습의 최인규 선수고, 김호 선수도 일꾼 잘 찍어주면서 본진에는 지금 comsat을 달아줍니다. 그렇죠. comsat을 달아주는 모습이고 마린 한 마리 가지고 정찰을 떠나주고 있는 모습에 현재 김호 선수입니다. 김호 선수가 현재 정찰해주고 있고, 이거는 탱크가 돌아가다 보니까 그렇죠, 일로 나가게끔 만들어 주려고 머신 샵을 해주는 모습이죠. 이러면서 dragoon 한 마리, 그리고 열두 시 쪽에는 pylon 있는 거 체크했죠. 그러면서 two factory에서 엠백까지 올라가면서 마당 가스, 그리고 본진에 스캔 뿌려주면서 체크, 체크했죠. 근데 투 게이트만 봤기 때문에 사 게이트가 아니라 투 게이트하고 로보틱스로 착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면서 마린이 한번 가면서 지금 그렇죠, 프로토스의 빌드 아니면 삼육이 쪽을 체크를 하겠다라고 하지만 dragoon이 바로 잡아먹었고요. 이러면서 마당 쪽에도 스캔을 뿌려주면서 게이트가 세 개인 거를 체크한 모습의 김호 선수고요. 그러면서 dragoon 사업 돌아가는 모습, 최인규 선수는 시야를 곳곳에다 밝혀주면서 그렇죠, 안전하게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서 마당에는 터렛 하나, 그러면서 지금 armory에서는 업그레이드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러면서 미사일 터렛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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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줍니다. 이러면서 사업은 완성. 사업 완성됐다 보니까 지금 벙커와 barrack을 두드려주고 있고, 이러면서 시즈 모드. 위! 가운데 빠상요! 가운데는 아니군요. 그렇죠. 밑에 dragoon을 때려줬고요. 이러면서 탱크 한 마리 더 추가하면서 삼 탱. 그러면서 터렛을 곳곳에다가 지어주는 모습이고, 최인규 선수는 근데 이번에는 세 번째 넥서스를 박아줍니다. 그러면서 심시티도 잘해주고 있는 모습의 최인규 선수고요. 김호 선수가 지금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 번째 멀티 쪽을 가져가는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호 선수가 팩토리를 늘려줍니다. 타이밍을 해주는 모습. 그렇죠. 오 팩토리까지 올라갑니다. 오 팩까지 올라가는 모습의 김호 선수고, 그렇죠. 오늘 김호 선수가 그렇죠, 종체전을 나간다 했는데 어제 그렇죠, 혹시 선배님은 안 나가냐고 물어봤었거든요. 그렇죠. 자기 팀이 김선배가 없냐 물어봤는데, 그렇죠, 김선배 영 티어라서 없다고 하니까 울었거든요, 이 새끼. 그렇죠. 이러면서 오 팩토리를 올려줍니다. 그러면서 프로토스는 현재 육 게이트까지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어, 웃은 게 아니라 울었습니다. 예. <laughs> 웃은 게 아니라 울었습니다. <laughs> 이러면서 오 팩토리 육 팩까지 올라갑니다. 어, 김선배 없다고 울었거든요, 이 친구. 예. 버스 타고 싶은데, 그렇죠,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울고 있어요, 지금. 어? <laughs> 더 울어라. 아, 하지만 지금 현재 최인규 선수는 잘 시간이거든요, 이제. 그렇죠. 최인규 선수가 열한 시 정도에 항상 빨리 자러 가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경기력이 나쁠 수밖에 없는데 일단 현재까지는 경기력이 좋습니다. 템플 아카이브에다가 지금 서포트 베이까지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이러면서 지금 옵저버 가지고는 몇 팩인지는 모르긴 하나 예상은 할 겁니다. 테란이 지금 현재 탱크 막 싸우면서 지금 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예상할 거거든요, 타이밍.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발질 준비하면서 이제 셔틀 리버까지 준비하겠다. 좋습니다. 이러면서 한번 나갑니다. 일단 옵저버 하나 끊어주는 모습이고, 최인규 선수는 여기 골목대장 마냥 골목을 막아줍니다. 이러면서 시즈 모드 정면에 해주면서 이제 육 팩토리 타이밍 김호 선수 창과 방패 대결이 됐거든요. 아, 일단은 zealot은 발업이 안 된 모습. 이러면서 리버 준비하고 있고요.
이게 일 대 맵이고 이게 중앙선으로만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이 빡세긴 빡세거든요 여기가. 그렇죠. 테란이 이게 어 그래도 벌쳐 벌쳐 좋아요. 잘 돌렸습니다. 오솔기 돌리기. 근데 여기 여기 비었나요? 문이 열리네요. 삼 킬, 사 킬까지, 오 킬, 육 킬 이러면서 마인까지 육 킬, 칠 킬, 칠 킬, 팔 킬, 팔 킬. 와우, 구 킬까지. 어, 가민씨 반갑고. 잠시만요. 투벌로 문이 열렸고 이러면서 멀티를 잽니다. 야, 갑자기 트랜스포머 변신? 따단딴 따다단 딴 변신합니다. 변신해주는 모습이고 이러면서 알맹이 깹니다. 그냥 열받아가지고 이 맵 자체가 그렇죠. 이런 것 때문에 열받거든요 지금. 이러면서 마인 꼼꼼하게 깔아주고 있는 모습의 김호 선수고요. 김호 선수가 마인을 꼼꼼하게 깔아주고 있고 이러면서 최인규 선수, 야, 반응 좋아요 지금. 이러면서 하나 더 깨야 되거든요 최인규. 아, 최인규 선수 이거 오히려 좋아. 이, 이거 열로 공격 가면은 오히려 좋습니다. 이러면서 멀티 하나 더 째주는 모습의 최인규 선수고 리버를 내려주는 모습. 야, 뭐야? 뭐야? 빈틈이 있다고 여기에? 와, 개사기네 씨발. 프로토스. 야, 이 씨발 이게 된다. 이, 이, 이 사이로 된다고? 와, 말이 안 되는데? 이러면서 알맹이 깨가지고 여섯 시 쪽 수비하러 옵니다. 그쵸. 이러면서 게이트를 폭발적으로 늘어났고 이거 갑자기 잠시만요. 아이고야, 이 새끼가 범인이에요. 게이트를 더 늘려주는 모습, 그리고 Stargate, 그리고 캐리어 공업까지 서클 체인저 공업까지 돌아갑니다. 이거 캐리어를 준비하겠다라는 겁니다. 지금 캐리어를 준비하겠다라는 거고 이거 스캔 뿌려주면서 공격 갑니다. 김호 김호 딱 이거 칠 패까지 올라갔고 갑니다. 김호 딱 일단 정면으로 한번 압박을 가는 게 아니라 밑으로 공격가지고 있는 모습의 김호. 이러면서 zealot들까지 오고 있고요. 지금 zealot들 왔고 시즈 모드 다시 해야 돼요. 바로 시즈 모드 해야죠. 김호 선수가 시즈 모드가 느렸고 vulture 다 죽습니다. 김호 김호 다 죽어요 vulture. 그래도 여기서 김호가 그래도 이득 많이 보는데요. 탱크 비율 살았고 vulture 땡기면 됩니다. 김호는. 어, zealot 다 죽었고 자리 좋아요. 김호 딱. 야, 김호 딱이. 김세환 선수가 없지만 내가 있다. 내가 어떻게든 밥값을 해야 된다 라는 모습이고, 이거 지금 probe 지금 멘탈 많이 나갔습니다. 최인규 선수. 야, 김호 선수가 지금 어? 버그 쓰는데 이 새끼? 어? 뭐야 이거? 손오공이 날아간다 모험의 세계로. 금둔!
어? 이러면서 여기 깨지러 갑니다. 일단 일곱 시. 일곱 시 깨는 모습이고, 근데 여기 zealot만 가면은 이 vulture 가지고 또 수비가 되거든요 이거. 야, 일단 vulture로 수비해줬고 팩토리 다 늘어났습니다. 팔 팩토리까지. 이러면서 여기는 일단 깨졌고요. 이러면서 스캔 뿌려주면서 캐리어 가는 거 확인했고, 야, 이거 금돈. 야, 일단 김호 선수가 타이밍 그리고 자리 자체를 너무나도 좋게 만들어내면서 한 타이밍 지금 상당히 잘 잡아냈습니다 지금. 야, 이러면서 vulture 계속해서 마인 깔아주는 모습이고요 지금. 이러면서 일곱 시 쪽은 깨졌습니다. 그러면서 병력 얼마나 있나 규모 체크했고요. 규모 체크! 규모 체크 했습니다 지금. 이러면서 vulture, 어, 희열님 반갑고요. vulture들이 또다시 움직여주면서 공격을 가겠다라는 겁니다. 아, 이러면서 터렛 깔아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제 올라갑니다. 탱크들 올라가는 모습이고, vulture도 계속 보내야 되거든요 지금. <laughs> 해설 몇 년 만에, 아, 몇 년이란다. 오랜만은 아니죠. 그래도 조금 했는데. 이러면서 지금 그렇죠. 아, 이거 여기 깨주면서 김호 선수도 빠르게 빠르게 병력을 보내겠다라는 거고, 여기서 여기서 대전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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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투가 김호 선수가 리버를 근데 잘 잡아낼 수 있을지, 잘 잡아냈고 김호가, 이야, 김호가 여기서 인구수 역전. 그렇죠. 김호 선수가 치즈러시를 갈까 말까 하다가 다시 돌아가면서 그거를 이겨내면서, 야, 김호 선수가 생컨도 우승했었거든요. 야, 갑니다. 야, 이러면서 지금 여기에 마인도 깔아줘. 야, 김호 선수가 요새 확실히 폼이 좋습니다. 김호. 그렇죠. 서른 살에 드디어 빛을 발휘하는 김호 선수예요 지금. 야, 김호 선수 지금 좋은데요 지금. 하이템플러 점사도 잘해주고 있고, 근데 여기서 탱크를 소모를 해줍니다. 그래도 어, 최인규 선수가 소모전을 잘했는데, 어, 뭐야, 탱크가 없는데? 야, 근데 여기 탱크 지리는데? 와, 뭐야 여기 자리 개국밥. 이러면서 김호, 야, 김호 빠른데 오늘. 와, 오늘 김호가 빨라요. 야, 이거 센스 너무 좋은데? 일로 가면 안 되거든요. 일로 가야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vulture가 많이 깔아주고 있고, 야, 김호 오늘 컨디션 좋습니다.
야, 이러면서 vulture들 와가지고 탱크 고치러 지켜주는 모습이죠 지금. 이러면서 여기 마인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이러면서 탱크는 다 죽었긴 하나 탱크 한 마리 더 오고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는 압박 계속해서 받고 있고 열두 시 쪽 째줬고 캐리어를 찍어줬지만 지금 현재 프로토스가 멀티 째는 공간이 없어요. 지금 멀티를 제대로 먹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둘 다 정신 없습니다. 맵 자체가. 여기서도 지금 투질럿이 계속해서 견제 때려주고 있는 모습이고, 그 다음은 여기를 빨리 올라가야 되거든요 테란이. 그렇죠. 테란이 빨리 견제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 그렇죠. 그러면서 여기 투질이 잠깐만요. 오, 투질이 또 다시 견제. 이러면서 넥서스 때려주고 있고, 일단 여기 병력 다 갑니다. 이제 이제 병력을 다 보내주면서 이제 깨러 가는 모습이에요 지금. 야, 스캔도 뿌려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거 여기에 열두 시 쪽에 일단은 probe 붙여주고 있고, 테란은 여기 멀티랑, 야, 여기까지 잘 돌아가고 있고, 야, 뭐야 이거 공중제비. 야, 이러면서 지금 양 선수 다 지금 정신이 없어요. 이게 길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쪽 갔다 저쪽 갔다 저쪽 갔다 이쪽 갔다 지금 양 선수 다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이 맵 자체가. 나도 어지럽고 선수들도 어지럽고 지금 이 맵이 많이 어려워요 진짜로. 이 쉽지가 않은 맵입니다 이 맵이. 일단 넥서스는 날라갔고 열두 시 쪽밖에 없어요 자원이. 프로토스 열두 시 자원밖에 없고, 이러면서 캐리어가 나오긴 했는데 두 마리밖에 없고요 지금. 이거 맵이 진짜 어려워요. 맵 주옥 같다는데 진짜 주옥입니다 이 맵. 이 맵 제가 알기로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이 한, 이 열한 시 쪽에서 어태 땅을 다섯 시로 찍잖아요. 그럼 이 가운데로 가는 게 아니라 위로 가고 밑으로 가고 지들 마음대로 갑니다 이거 맵. 예, 이 맵 진짜 어려워요. 야, 김호 선수가 그래도 여기서 보여줍니까? 일단은 인구수는 테란이 앞서가고 있는 모습이고, 일단 열두 시 쪽 스캔, 그렇죠, 뿌려주고, 일단 최인규 선수의 트레이드마크 멀티 확 째버리기 그냥 나옵니다. 일단 멀티 째, 째고 시작합니다 지금. 멀티를 바로바로 째는 모습은 좋습니다 최인규 선수. 이러면서 김호 선수도 일단 일, 일업에서 업그레이드 다시 또 공이업 찍어주고 있고, 캐리어는 아까 체크했죠, 체크. 그렇죠, 캐리어는 방금 체크했습니다. 이러면서 마린까지 대동합니다. <clears throat> 이러면서 스캔까지 뿌려주면서 지금 어디로 내가 공격을 갈지 생각하고 있고, 지금 가는 골목에다가 지금 스캔 뿌려주면서 이제 뚫으러 갑니다. 캐리어는 현재 두 마리 나온 상황이고 두 마리 더 찍어주고 있고, 이러면서 여기에 뚫으러 가는 모습이고요. 지금 김호 선수가 뚫으러 갑니다. 아, 캐리어를 예상했기 때문에 골리앗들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밑에 라인은 다 잘 먹어주는 모습의 김호 선수고, 아, 이러면서 스톰, 그래도 살로 storm, 샤론 storm 잘 뿌려줍니다. 이러면서 스톰은 잘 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최인규 선수가, 야, 야, 방금 맛있게 들어갔습니다. 뭐야, 진상이 형 반갑고. 이러면서 골리앗들이랑 탱크가 진격합니다. 아, 최인규 선수 캐리어 네 마리는 나오긴 했지만 힘이 약해요. 지금 힘이 약합니다. 힘이 약해요 지금. 아, 이거 김호 선수도 여기 정신 못 차리죠. 이 맵 정신 못 차립니다. 프로토스는 이렇게 되면은 박종성 선수와 박현빈, 박씨 가문들이 잘해줘야 되고, 테란은 현재 김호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캐리어 등장. 이러면서 한시 쪽 깨졌고요. 일단 한시 쪽은 깨질 모습이고, 여기서는 캐리어들이 지금, 아, 가두리 양식, 가두리 양식, 가두리 양식. 갇혔어요. 갇혔습니다. 갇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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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갇혔습니다. 지금 한시 쪽 날라갔고, 캐리어랑 캐리어와 dragoon들이 막아내야 되는데 쉽지 않은 모습. 야, 탱크가 목을 조여옵니다. 목을 조여와요. 야, 이거 고무고무노 존나 센데 진짜로. 이거 봐봐. 고무고무노 바로 갑니다. 어, 사업이 안 돼 있나? 돼 있는데? 고무고무노! 아, 이러면서 그래도 다크템플러까지 솎아줍니다. 근데 캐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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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어 몸방 그냥 몰, 몰박. 아, 계속해서 병력 뽑아주면서 보내는 족족, 그냥 나오는 족족 보내줍니다. 열두 시로. 아, 결국에는 여기서 막지 못하면서 지지가 나오는 모습의 최인규 선수.